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럭셔리 펜트하우스 아파트에서 사억 칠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또 다른 멋진 비디오를 가지고 있습니다. 식사, 작업 또는 작업을 수행하는 동안의 비디오를 배경으로 자유롭게 두십시오. 멋진 전망, 대규모 객실 및 우아한 엔터테인먼트 공간, 뉴욕시가 제공하는 것을 봅시다. 일억 육천구백만 달러의 파크 애비뉴에 위치한 펜트하우스 해시태그 일부터 시작해보자. 이 펜트하우스는 며칠 동안 전망을 제공합니다. 여기에서 몇 주 동안 계속 살면서도 그 놀라운 전망과 함께 새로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바닥에서 천 피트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슈트까지 직접 연결되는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개인정보 보호를 염두에 두고 보안 액세스 없이는 아무도 무작위로 귀하의 슈트를 찾아올 수 없습니다. 여섯 개의 멋진 침실과 일곱 개의 멋진 욕실이 있으며 일곱 개의 멋진 욕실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 추가로 두 개의 파우더룸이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아름답고 전문적으로 맞춤화된 주택에서는 펜디, 벤틀리 및 아미즈에서 최고의 브랜드 디자이너 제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넷 모든 것이 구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펜트하우스는 말 그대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일부 백만장자들은 멋진 곳에서 단 하루도 보내지 않습니다. 그들을 위한 투자일 뿐입니다. 집과 함께 제공되는 모든 디자이너 브랜드 외에도 모든 친구, 가족 손님을 위한 거대한 엔터테인먼트 공간이 있는 놀라운 오크 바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당신의 꿈의 펜트하우스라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 구천칠백만 달러 이상의 매디슨 애비뉴에 위치한 펜트하우스 해시태그 이로 가자. 고소공포증이 있거나 여기에서 살 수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. 문제 없습니다. 이 펜트하우스는 러 펜트하우스라고 불리며 악명 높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서 불과 일 블록 떨어져 있습니다.
침실 열한 개, 욕실 열네 개, 천장부터 바닥까지 내려오는 창문, 멋진 벽난로가 있는 만 팔천팔백십오 제곱피트의 생활 공간이 있습니다. 오. 삼천오백 제곱피트의 개인 야외 공간을 잊지 마세요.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도 아닌 이 펜트하우스는 다섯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것은 하늘의 맨션과 같습니다. 게다가 어메니티도 포함. 다음 펜트하우스는 오십칠 번가에 있으며 가격은 육천육백만 달러입니다. 이 펜트하우스는 억만장자행에 있으며 당신만을 위한 세 개의 전체 플로어를 제공합니다. 도시와 중앙공원의 멋진 전망과 함께 사 침대 오 화장실 삼 층 펜트하우스는 꿈이 실현된 것 같습니다. 집에서 바로 자유의 여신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이 펜트하우스의 소유자는 수영장, 사우나, 피트니스 센터 등을 포함한 멋진 건물 편의 시설을 얻게 될 것입니다. 정기 저렴한 아파트 투어를 보고 싶거나 이러한 초호화 투어가 마음에 드시면 아래에 구독하고 댓글을 남겨주세요. 어쩌면 우리는 둘 다 할 수 있습니다. 다음 펜트하우스는 웨스트 오십삼에 있으며 육천사백만 달러가 넘습니다. 건물은 모마 익스팬션 타워라고도 하며 뉴욕시 현대미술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건물은 억만장자행에 새로 추가된 건물 중 하나이며 penthouse 자체는 한 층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칠십팔 층과 칠십구 층을 모두 포함합니다. 이 멋진 장소는 칠천사백 제곱피트가 넘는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며 전체 두 개 층을 포함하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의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 펜트하우스에는 침실 네 개와 욕실 삼 점 오 개가 있으며 옷, 신발, 모자, 코트는 물론 약간 피곤할 때 사용할 소파와 테이블까지 모두 수납할 수 있는 놀라운 대형 옷장이 있습니다. 정말 필요할 때 볼 수 있는 욕실이 딸린 욕실을 잊지 마세요. 큰 사과라고도 불리는 뉴욕시에서 보고 있는지 아니면 아예 다른 나라에서 보고 있는지 알려주십시오. 칠천구백만 달러는 역시 파크 애비뉴에 위치한 다음 펜트하우스의 가격입니다. 이러한 종류의 비디오가 열심히 일하고 큰 꿈을 꾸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경우 댓글로 알려주십시오. 이 펜트하우스에는 침실 다섯 개가 있습니다. 한 개가 아닌 두 개의 완전한 마스터 욕실과 두 개의 추가 파우더 룸이 있는 네 개의 게스트 욕실이 있습니다. 이 펜트하우스에는 두 개의 별도 사무실과 매우 멋진 미디어룸도 있습니다. 이 장소는 거대하며 오락, 휴식 및 작업에 적합합니다. 당신의 매력적이고 고급스러운 펜트하우스 슈트에는 멋진 건물 편의 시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또한 구매 가격에 포함된 개인 연예인 트레이너와 함께 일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정말로 에너지를 발산해야 할 때를 위한 놀라운 야외 테스터, 개인 레스토랑과 도서관, 어린이 공간이 있습니다. 이전에 뉴욕시의 펜트하우스 스위트룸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.